자, 얼마 전에 윤석열 어, 헌재에 지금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차 탄원서를 제출을 했죠.
팔십이 명이 참가했습니다.
네.
팔십이 명.
일 차 때는 칠십육 명이었어요.
네.
그래서 윤석열이 석방되고 난 뒤에 여섯 명이 늘었어요.
맞습니다.
야, 그래서 이거 실제로 어, 이렇게 윤석열이 이런 식으로 그 힘을 얻어가면은 이제 탄핵이 기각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도 하기 쉬운데, 그냥 이건 말 그대로 팔십이 명은 허수입니다.
음.
허수.
네.
네. 자, 그리고 이 국힘당 의원들이 탄원서에 서명만 한 게 아니고 행동에까지 또 나섰어요.
음.
헌재 앞 릴레이 시위라고 하는 걸 했습니다.
음.
이 릴레이 시위에 쉰 명이 넘는 에, 국힘당 의원들이 참여를 했고요.
네.
일부는 단식까지 했어요.
음.
그리고 거의 밤을 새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지금 이 보임이지만 이 국힘당의 김석기, 권영진, 또 한 명은 누군지 모르겠네요.
음.
이렇게 그 헌재 앞에서 오늘 제법 쌀쌀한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석방을 촉구하는 이런 릴레이 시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처절한 밤을 보내고 있는 이때 같이 탄핵 반대 청원서에 서명을 올리고 이런 릴레이 시위에 참여했던 한 의원이 있습니다.
음. 아.
이 의원이 오늘 무슨 일을 했는지 에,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취재가 이제 막 끝나가지고, 예.
아. 조금 확인할 게 좀 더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내일 저희가 좀 보도를 좀 해야 되겠죠.
아니, 확인할 게 뭐 더 있다기보다도 오늘, 어, 뭐 이미 이제 썸네일에 나왔으니까 뭐 이분이 오늘, 에, 골프를 쳤습니다.
네. 네.
골프를.
음.
예, 평일이에요, 평일.
평일이고 지금 음. 임시회 국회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네. 국회 개원한 상태입니다.
예, 골프를 친 사실은 그냥 확인했습니다.
네.
확인했어요. 예. 이건 뭐 더 이상 확인할 게 없는 제 눈으로 확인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네.
예.
자, 어, 그 일단 이제 티저 영상이죠.
음. 예.
네. 이거 이제 내일 어, 본격적인 보도를 위해서 일단 이 의원이 누구인지는 오늘 좀 비공개로 하는 걸로 하고, 이름은 내일 공개하는 걸로 그렇게 하죠.
음. 예. 예. 네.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이 골프 치는 모습 영상으로 보시죠.
내려가세요? 아, 저기 식사 저기 하려고 그러다가 안 계셔가지고 라인으로 돌 거예요. 네, 가요. 네, 이십사 분이니까 지금 나가요.
아, 이제 골프 치는 모습은 <laughs> 네, 여기 앞에, 영상에 안 들어가 있군요. 근데 이제 음. 이 유유히 어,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이 음. 이제 얼굴을 좀 가렸는데 어, 저희가 이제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선글라스를 확 벗어요.
음. 네.
저희 바로 앞에서. 그래서 얼굴이 바로 드러났습니다.
네.
네.
여기 또 실시간 채팅글에 우상호, 임종석 올렸는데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국힘당 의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네.
국힘당 의원.
<laughs> 네.
네? 윤석열 어, 탄핵 <laughs> 기각을 촉구하는 탄원서하고 릴레이 시위에도 참여했었던, 그리고 나름대로 이분도 굉장히 윤석열에 가까운 친윤계로 분류되는 의원이에요.
네. 탄원서에 서명하고, 네.
그런데 오늘 골프를 쳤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루 종일.
진짜 이, 이 의원이 지금 오늘 저희가 어, 포착한 이, 이 사람이 어, 지금 골프 치러 돌아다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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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실을 윤석열이 알면 어, 격노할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어, 역설적이게도 이 친윤계로 분류되는 이 의원의 이 오늘 이게 골프를 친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과 달리 국힘당 의원들도 이미 윤석열을 마음속에서 지워내고 있어요, 지금.
네. 음. 음.
네.
지금 선고가 지금 이제 뭐 여기 오늘 시청자분들도 선고 언제 나올지 하루, 하루하루 이렇게 밤잠을 설쳐가면서 기다리고 있지만 지금 국힘 지지자들이나 지금 이 뭐 국힘 의원들도 상당수는 어 제발 어 참 이 탄핵 선고가 음.
<laughs> 예. 네. 음. 음. 음, 네.
최대한 좀 늦어지고 막 온갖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려고 이제 애를 쓸 거란 말이죠.
음.
왜냐하면 자기네 당이 지금 사라질 네. 판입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이제 특히, 어, 이게 임시 회의 지금 회기 중이라고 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맞아요.
그죠? 예.
네.
그걸 한번 보여주시면은, 네, 회의.
오늘 지금 회기 중입니다. 삼월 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가 임시회 사백이십삼 회 국회 임시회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임시회 이제 그 회기 중에 지금 자리를 비운 채 지금 골프. 지금 윤석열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아유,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또 윤석열을 지키겠다고 지금 동료 의원들이 헌재 앞에서 릴레이 시위를 하고 있는데, 풍찬 노숙을 하고 있는데, 이분은 유유히 어, 동료들과 함께, 또 지인들과 함께 골프를 즐겼습니다.
음. 네. 네.
예, 주말도 아니고 평일날.
평일날.
그것도 임시회 회기 중에.
음.
예. 그런데 이분도 윤석열 꼭 탄핵 어, 기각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예, 탄원서에 서명까지 했고, 또 한때는 저 헌재 앞에서 벌벌 떨면서 릴레이 시위에도 참여했던 사람들이에요.
음. 네. 사실 윤석열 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와, 저 정도였어?
음. 음. 네.
굉장히 섭섭할 겁니다.
네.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낮, 낮 다르고 밤 다르고, 보이는 곳에서 행동 다르고 안 보이는 곳에서 행동이 다르다는 거예요.
네. 음.
만약에 이 국힘당 의원이 윤석열이 살아날 날 걸 확신했다든지 아니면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한다면 이렇게 지금 골프장 가서 골프 치고 지금 한그럽게 시간을 보낼 리가 없어요.
갈 리가 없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윤석열하고 거리가 멀리 있는 사람이면 뭐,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싶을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이 사람은 윤석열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순장조에 가까운 사람인데, 어, 윤석열이야 죽든지 말든지 그냥 오늘 골프를 치고 갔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네. 어제, 어제 일요일이잖아요.
왜, 그러니까 왜 장례식장 같은데 그 가면 <laughs> 안 나오는 울음을 막 억지로 짜내면서 곡, 곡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지? 네. <laughs> 네, 네.
지금 국힘당 그 헌재 그 탄원서 <laughs> 서명 올린 여든 두 명이 상당수가 그렇게 억지로 예, 즙을 짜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래서
본, 본, 본심과는 다르게 지금 탄핵 서명을,
다르게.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다음 이제 총선 공천할 때 틀림없이 이제 이 윤석열 지지자들이 국힘당의 다음 총선을 결정하는 대다수 또 지지자들이 될 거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윤석열 지지자들은 윤석열이 억울하게 탄핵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 그 윤석열이 억울하게 탄핵을 당할 때 당신은 뭐 하고 있었냐?
음.
그 알리바이용으로 서명도 하고 릴레이 시위도 한 거지만, 예, 그 이상은 아니에요.
음.
예.
아.
이미 윤석열은 지-, 마음에 지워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가장 가까운, 윤석열 가장 가까운 의원들조차도 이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구속 취소가 되면은, 어, 뭐 국힘 의원들이 윤석열 앞에서 더 엎드리고 윤석열의 어떻게 보면 그 파면을 막기 위해서 날짜를 최대한 지연시키면서 막 재판관들을 막 흔들고 이렇게 해주기를 지금 윤석열은 바라고 있는데 그런 마음을 전혀, 어, 무시한 채, 그것도 자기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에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윤석열하고.
네.
그런데 저렇게 골프 치러 평일에, 그것도 이제 내일 뭐 선고가 오늘 날지 내일 날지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어, 골프를 치러 저렇게 돌아다닌다.
네. 네. 네.
유유자적하는 모습 그대로 영상에 다 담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윤석열이 알면, 어, 진짜 쓰러질 음. 만한 그런 인물입니다. 네.
네. 그리고 무-, 물론 이제 <laughs> 윤석열에 대한 그 탄핵 심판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알 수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어, 적어도 윤석열은 파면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 예, 그, 어, 가능성은, 어, 윤석열의 파면이 기각될 가능성에 비하면 그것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예, 불안한 심리를 증폭시키는 것은 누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고 너무나 낙관적인 기대에 쌓여서 아무런 행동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
음.
당연히 우리는 어, 최종적으로 승리가 확인될 때까지 주권자의 명령을 헌재에 분명하게 보내야죠.
음.
예, 그렇지만 괜히 아무런 근거도 없는 사 대 사, 오 대 삼, 삼 대 오 이런 기각설로 서로의 사기를 꺾지는 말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